네, 오늘은 참 가치 있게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특강 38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한 번 사는 인생을 이왕이면 잘 살기를 원합니다. 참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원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그 가치 있는 삶의 기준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잘 버는 것이, 또 어떤 사람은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또 어떤 사람은 불우한 이웃을 도우며 살아가는 것이 참 가치 있는 삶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정해놓은 그 기준 따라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자기는 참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물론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자기는 참 인생을 가치 있게 살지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참 가치 있는 삶이란 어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특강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성경 한 구절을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 가장 가치 있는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참 가치 있게 산다고 하는 기준이 세상에서는 너무 다양하죠. 그러나 성경은 아주 단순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는 삶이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냐. 아주 심플합니다. 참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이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가치 없는 삶이 무엇이냐? 헛된 삶이 무엇이냐? 내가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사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이게 궁금합니다. 그것은 첫사람 아담 안에서 나온 나로 사는 것입니다.
내 죄성을 따라 사는 삶, 내 마음의 정욕 따라 사는 삶, 한마디로 죄의 종노릇 하는 삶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 옛사람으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지금 불신자들은 다 내가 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누가 공부를 많이 했다, 돈을 많이 벌었다, 높은 권력을 가졌다, 그렇지 않으면 불한 이웃을 많이 도왔다, 아, 그러면 인생 참 잘 살았다, 참 가치 있게 살았다, 이렇게 보통 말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걸 잘 아셔야 돼요. 그가 한 행위와 공로를 보지 않으시고 누가 그렇게 했는가를 보신다 이 말이에요. 누가. 그래서 자기 힘과 노력으로 했으면 그 나타나는 것이 세상적으로 볼 때는 가치 있는 삶을 산 것이라고 인정되어도 하나님은 그 인생은 참 헛된 삶이라고 하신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러시느냐? 내가 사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나를 위한 삶인 거예요. 내가 사는 삶은 나를 위한 삶이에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를 위한 삶인 것입니다. 내 영광을 위해 사는 걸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만드셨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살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산 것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받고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아무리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고 해도, 아무리 세상이 그렇게 인정해 주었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렇게 인정해 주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한 그 모든 것들은 다 죄의 열매일 뿐인 것입니다. 그 죄의 열매를 내는 자가 갈 곳은 오직 영원한 불지옥, 영원한 불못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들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려면 먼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거듭나야 하는 거예요. 이 거듭난 사람으로 이 세상으로 사는 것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기 때문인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예수 믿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여서 구원받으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립니다. 그럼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과 연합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것이 내 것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사도 바울은 자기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한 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나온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죄의 종들아 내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사는 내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정욕 따라 사는 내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돼요. 많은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내가 내 힘으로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내가 주님을 잘 섬기려고 하다가 도리어 정죄받고 눌렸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원대로 살지 못하니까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눌림에서 어떻게 해방될 수 있습니까? 성령의 조명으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은 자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것을 성령으로 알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내가 죽으려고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이미 죽은 것을 아니까 말입니다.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은 것을 알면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죽으려고 하지도 않고 내가 살려고 하지도 않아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나름 잘 사는 삶을 살려고, 가치 있는 삶을 살려고 그렇게 발버둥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믿는 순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의 조명으로 알게 되면 내가 살지 않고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후반절에 보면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여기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 이것이 무슨 뜻이냐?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삶, 즉 참 가치 있는 삶이라 이 말입니다. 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쫓아 사는 것이 바로 참 가치 있는 삶이라 이 말입니다. 성령을 쫓아 사는 것이 유일하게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삶이다. 이런 거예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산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감전되어서 압도되어서 강권되어서 말하고 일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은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잘 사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잠도 못 자고 땀 흘리며 수고하고 있지만, 우리는 먼저 그럴 시간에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곧 성령의 음성의 귀를 기울이라 이 말이에요. 성령의 음성의 귀를 기울여야 돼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고 의식하고 이분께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알므로는 기운 따라 이제 말하고 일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말 인정하는 삶, 참 가치 있는 삶, 그런 삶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은혜 가운데 평생 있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